야, 나 얼마 전에 팬사인회 갔다 왔잖아. 그때 주차장에 진짜 일찍 도착했거든? 근데 멤버 한 명이 혼자 걸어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먼저 안녕하세요 했는데 그 멤버가 그냥 나를 쓱 지나치더라? 아니, 나밖에 없었는데. 그래서 나도 그냥 뭐 아무 말 안 하고 들어가서 줄 섰지 뭐. 그냥 아, 그런가 보다 하고. 안에 들어가니까 와, 진짜 다들 반짝반짝이야. 열기, 소리, 조명 완전 딴 세상 같았어. 그 복잡한 분위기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다 잠들었나 봐. 근데 딱 눈을 떴는데 생리가 시작된 거야. 그래서 조심조심 화장실을 다녀왔거든? 근데 돌아오니까 다 사라지고 없는 거야. 멤버들도 팬들도 전부 다. 그 넓은데 나 혼자 덩그러니. 무대는 조명 꺼져 있고 완전 멘붕이었지. 무대를 올려다봤는데 이상하게 거기에 내가 보이더라고. 그 큰 공간에 혼자 앉아있는 애. 나더라. 진짜 나밖에 없었어. 그 모습이 참 아무도 날 본 적 없다는 게 그렇게 서럽더라. 난 왜 그 사람들 눈에 들려고 그렇게까지 했던 걸까? 무대는 끝났고 불도 꺼졌고 사람들도 다 갔는데 난 왜 아직도 거기 앉아 있었을까? 그게 진짜 그 사람들을 보려고 간 거였을까?